로로의 직업여행! 안녕하세요, 로로예요. 오늘은 어떤 직업을 만나볼까요? 우리 친구들 많이 기대가 되죠? 자, 세 가지 소품과 함께 맞춰볼게요. 첫 번째 소품 주세요. 첫 번째 소품은요, 드라이버예요. 우리 친구들 드라이버 언제 쓸까요? 바로 무언가를 고치거나 이렇게 만들 때, 나사를 조일 때 쓰는 게 바로 드라이버인데요. 그러면 드라이버로 쓰는 직업은 어떤 게 있을까요? 자동차를 고치는 자동차 정비공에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티비, 컴퓨터 이런 전자제품을 고치는 사람일 수도 있고요. 드라이버로 할 수 있는 일은 정말 너무 많은 것 같은데요. 두 번째 소품 만나볼게요. 두 번째 소품 주세요. 두 번째 소품은요, 조종기예요. 뭘 조종을 할까요? 자동차를 이렇게 조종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음, 하늘을 나르는 드론을 조종해서 무언가를 찍는 직업일까요? 드라이버와 조종기. 어, 조종기를 이렇게 드라이버로 고치나? 너무 다양한 것 같아요. 그러면 세 번째 소품 만나볼게요. 세 번째 소품 주세요. 세 번째 소품은요, 바로 로봇이에요. 로봇. 끼웅치키, 끼웅치키. 어, 이 멋있는 로봇. 아, 이 드라이버로 로봇을 고치고 만들고, 그리고 이렇게 조종기로 로봇을 조종하는 오늘의 직업은 바로 로봇공학자예요. 과연 로봇공학자가 어떤 일을 하게 될까요? 벌써부터 기대가 많이 되죠? 자, 그러면 로봇공학자 선생님 한번 만나볼까요? 선생님 나와주세요. 로봇공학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로봇공학자 배효인 선생님이에요.
로봇공학자는 어떤 일을 하나요?
로봇공학자는 사람들이 편하도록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로봇을 연구하고 개발을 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로봇을 가지고 싶나요?
로봇공학자님 일하시는 곳이 궁금해요.
여기가 선생님이 일하는 곳이에요. 멋진 로봇들이 있죠? 선생님은 로봇을 만들기 전에 로봇이 어떤 일을 하면 좋을지 구상을 하고 어떻게 움직여야 하는지 연구를 해요. 로봇 연구가 완료되면 로봇의 외형을 만들고 스스로 움직일 수 있도록 컴퓨터로 프로그래밍을 해요. 이렇게 완성된 로봇은 설계한 대로 잘 만들어졌는지 확인을 하고 실험을 하며 문제점을 찾아서 계속 보완해야 해요.
선생님은 왜 로봇공학자가 되고 싶었어요?
선생님이 어렸을 때 만화 영화에서 커다란 로봇들이 사람들을 구해주고 도와주는 모습이 너무 멋있어 보였어요. 그때 선생님도 우리 가족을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는 로봇을 만들고 싶어서 로봇공학자가 되기로 다짐했어요.
로봇공학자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나요?
로봇공학자가 되려면 기계 부품을 하나하나 설계해서 조립해야 하기 때문에 꼼꼼해야 하고 끊임없이 고치고 실험하려면 인내심도 있어야 해요.
그럼 이제 우리 친구들도 로봇공학자가 되어 볼까요?
와, 세상에 신기한 로봇들이 참 많네요. 이렇게 멋진 로봇을 만드는 로봇공학자, 우리 친구들도 되고 싶지 않나요? 자, 그럼 다음 직업여행 때 또 만나요. 안녕!